삼십팔 년 전 갓벨리, 우리는 열일곱 살의 몽키디 드래곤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그의 모습은 세계를 호령하는 혁명가의 카리스마와는 거리가 멀죠. 오히려 자신의 신념과 정의를 이야기해도 그 누구도 귀 기울여주지 않는, 의견마저 묵살당하는 미숙한 신입처럼 보이죠. 이는 그가 아마도 해군으로서 생애 첫 출정에 나섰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의 평행이론을 발견하게 됩니다. 몽키디 루피가 해적왕이라는 자신만의 정의와 자유를 꿈꾸며 처음 바다로 나선 나이 열일곱 살, 그리고 아버지 몽키디 드래곤이 해군으로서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첫 출정에 나섰을 가능성이 높은 나이, 바로 열일곱 살. 같은 나이 같은 피를 가졌지만 한 명은 체제 밖의 자유를, 다른 한 명은 체제 안의 정의를 선택하며 각자의 항해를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또 여기서 재미있는 건 드래곤의 얼굴이 루피의 기어포스 스네이크맨 모습과 매우 비슷하다는 겁니다. 이 시각적인 유사성은 이들이 부자관계라는 유전적 특징을 보여주는 걸 겁니다. 하지만 만약 이것이 단순한 유전의 문제를 넘어 몽키디 드래곤의 진짜 능력을 암시하는 오다스미 설계한 복선, 즉 떡밥이라면 어떨까요? 루피의 수많은 기어 기술 중 왜 하필 스네이크의 형상을 한 기술이 아버지와 닮았을까요? 저는 이 시각적 단서를 출발점으로 삼아 몽키디 드래곤의 열매가 고대 신화 속 존재, 동물계 환수종 모델 케찰코아틀이라는 가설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첫 번째 증거는 바로 이름 그 자체의 상징성입니다. 케찰코아틀은 고대 메소아메리카 신화에 등장하는 신으로 그 이름은 깃털 달린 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케찰코아틀은 인류에게 문명을 가져다준 창조와 지혜의 신이자 해방의 신으로 숭배받았습니다. 혁명군 총사령관 드래곤 역시 세계정부라는 거짓된 신의 압제 아래 고통받는 왕국들을 해방시키고 새로운 사상을 전파하는 구원자의 역할을 하고 있죠. 또한 아즈텍 신화에서 케찰코아틀은 태양신과 매우 깊은 연관을 맺습니다. 아즈텍 창세 신화에서는 세상이 여러 번 창조되고 파괴되는데 각 시대를 태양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케찰코아틀은 이 시대들 중 두 번째 시대의 바람의 태양으로서 직접 세상을 다스렸고 인류를 창조했으며 다른 신들과 함께 현재 우리가 사는 다섯 번째 태양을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태양의 창조주 중 한 명입니다. 즉, 그는 태양과 동등한 위치의 창조신이자 태양이 존재하기 위한 필수적인 선구자였던 셈입니다. 그리고 이 연결고리는 신화적 서사를 완성합니다. 아들 루피의 능력이 태양신 니카로 밝혀진 지금 아버지 드래곤의 능력이 같은 신화권의 핵심 신이자 태양의 창조주인 바람신 케찰코아틀이라는 것은 부자관계의 신화적 완성이 된다는 거죠.
또한 이 가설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단서는 그의 정체성을 담고 있는 두 개의 상징 졸리로저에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혁명군의 전신이라 할 수 있는 자용군 시절의 졸리로저를 보겠습니다. 중앙에는 길고 유연한 뱀 같은 몸체가 그려져 있고 그 양옆으로 거대한 날개가 펼쳐져 있습니다. 머리나 다리의 묘사가 거의 없어 날개 달린 뱀, 즉 케찰코아틀의 원초적인 이미지를 강하게 풍기죠. 그리고 이 상징은 현재 우리에게 익숙한 혁명군의 졸리로저로 진화합니다. 과거에 모호했던 몸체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맹렬한 표정의 얼굴이 정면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얼굴 양옆으로 과거와 똑같은 거대한 날개가 여전히 펼쳐져 있다는 점입니다. 즉 자용군 시절의 원초적인 날개 달린 뱀이라는 컨셉이 혁명군에 이르러 더욱 위엄있고 신격화된 날개 달린 뱀의 형상으로 완성된 것이라는 거죠. 이처럼 그의 상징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날개 달린 뱀 케찰코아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케찰코아틀의 가장 핵심적인 권능은 바로 바람의 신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세계 삼 대 세력의 정점이 일본의 삼 대 자연재해, 화산, 지진, 그리고 태풍을 상징한다는 거대한 그림 속에서 이미 바람 능력을 보여준 드래곤이 태풍의 자리에 위치한다는 것을 암시하죠. 또한 여기에 삼 대 세력의 밸런스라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집니다. 아카이누는 자연계, 흰수염의 흔들흔들 열매는 초인계, 그렇다면 드래곤은 동물계 뱀뱀 열매 모델 케찰코아틀일 수 있겠죠. 여기서 더 나아가 케찰코아틀은 샛별, 금성의 신으로 불립니다. 그런데 샛별은 태양이 떠오르기 직전 가장 먼저 새벽을 알리는 별입니다. 원피스의 핵심 주제인 세계의 새벽을 가져오는 것이 디엘족의 사명이라면 혁명을 통해 그 새벽을 가장 먼저 열어젖히는 드래곤의 역할은 샛별의 신 케찰코아틀의 상징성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이겠죠. 아버지 드래곤이 어둠을 걷어내고 길을 열면 아들 루피가 마침내 떠올라 세상을 완전히 밝히는 선구자와 구원자라는 역할 분담이 여기서 드러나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이야기의 시작점이었던 갓벨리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갓벨리는 단순히 큰 전투가 벌어진 섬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샹크스와 티치, 그리고 카이도와 쿠마 같은 인물들이 자신의 운명과도 같은 열매를 손에 넣은 그야말로 사람들의 운명을 만든 장소였습니다. 그렇다면 드래곤이 이 케찰코아틀 열매를 어디서 얻었을까요? 가장 자연스러운 결론은 하나뿐입니다. 갓벨리라는 운명의 소용돌이 속에서 십칠 세의 청년 몽키디 드래곤은 갓벨리의 상품 중 하나인 열매와 마주친 게 아니냐는 거죠. 천백오십구 화 마지막에 샹크스의 어머니가 드래곤에게 아이들을 구해달라고 하였는데 이후 샹크스는 갓벨리의 보물상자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드래곤은 샹크스를 숨기려는 과정에서 상자 안에 있는 열매를 치우기 위해 먹어버리며 그 안에 샹크스를 넣었던 거 아니었을까요? 갓벨리는 드래곤에게 혁명을 시작할 이유를 주었고 동시에 그 혁명을 이끌 힘, 즉 바람의 신이자 해방의 신인 케찰코아틀의 능력을 안겨준 그의 모든 것이 시작된 진정한 탄생지였던 것이죠. 두 번째 떡밥은 이무입니다. 다음 화는 천백육십 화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천백육십 화에서는 이무가 등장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은 현재 진행 중인 갓벨리 회상 때문에 이무의 등장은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록스와 로저, 그리고 가프의 이야기가 중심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이 모든 판을 움직이는 단 한 사람, 바로 이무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천백오십팔 화 피거랜드 갈링성의 대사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갓벨리에서 터무니없는 것을 발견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천룡인의 정점에 서 있는 자가 터무니없다고 말할 정도의 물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표현은 기존의 상식과 질서 자체를 파괴할 수 있는, 그야말로 세계의 근간을 뒤흔들 무언가를 목격했다는 의미일 겁니다. 저는 갈링이 발견한 게 유일하게 제대로 공개되지 않은 고대병기 우라노스라고 생각합니다. 고대병기 플루토는 세계정부에 가맹하지 않았던 와누쿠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세이돈은 용궁왕국이라는 특수한 성역에 존재했죠. 이처럼 세계정부의 통제를 벗어난 나라들은 고대병기를 수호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갓벨리는 갈링의 말처럼 세계정부 가맹을 거절한 독자적인 문화를 가진 비가맹국이었습니다. 즉 앞서 말한 터무니없는 것과 종합해본다면 갓벨리 역시 고대병기를 보유하고 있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갓벨리는 지도에서 완전히 소멸했습니다. 그리고 이 섬뜩한 사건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바로 천육십 화 루루시아 왕국의 소멸입니다. 하늘에서 정체불명의 물체가 내려와 섬 전체를 흔적도 없이 지워버렸습니다. 이 두 사건은 단순한 파괴가 아닌 존재 자체를 말소시키는 절대적인 힘의 행사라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즉 갓벨리 사건 역시 단순한 전투의 결과가 아니라 이무가 사용하는 우라노스에 의해 마무리되었음을 추측하게 됩니다. 분명한 건 오다스는 이무와 도플라밍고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쿠잔이 도플라밍고를 만났을 때 쿠잔의 선글라스에는 이무가 비춰졌죠. 그런데 드레스로자의 최종 결전, 천룡인 출신이었던 도플라밍고가 사용한 기술. 이 기술의 full name에는 열여섯 발이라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본어로 이무는 숫자 일과 육의 조합, 즉 십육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십육은 이무를 상징하는 신성한 숫자임을 암시하는 강력한 복선이었던 거죠.
분명한 건 정상전쟁 이후 루피는 해군본부 마린포드에 잠입해 옥스배를 열여섯 번 쳤습니다. 당시에는 한 시대의 끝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로 해석되었죠. 하지만 이무가 십육을 상징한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이는 주인공인 루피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계왕 이무의 시대의 종언을 고하고 자신의 시대를 열겠다고 선포한 운명적인 행동이었던 거죠. 또한 천육십 화 루루시아 왕국을 소멸시킨 하늘의 공격은 명백하게 열여섯 개의 갈래로 나누어 있었습니다. 즉 이무가 행사하는 힘의 형태가 바로 십육이라는 것을 오다쌤의 천육십 화에서 보여준 거죠. 종합하자면 천백육십 화에서 이무가 우라노스로 갓벨리를 파괴하는 장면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그 어떤 형태로든 천백육십 화에서 이무는 등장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